육십육 점이요? 아, 승급이었는데 아쉽노. 괜찮아. 질 수도 있는 거지. 괜찮아. 질 수도 있는 거지. 약간 지- 지연이한테 아, 그 뭐고 그 약간 레이저한테 좀 실망하긴 했어.
게임을 찾았습니다.
음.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컴퓨터가 안 좋은데 어떡해. 그런 건 봐줘야지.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승급전이었는데 존나 아쉽네 진짜. 한 판만 이기면 되는 거였는데. 아, 아쉬운 거지. 아쉬운 거지. 그냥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저쪽 사이퍼는 자기가 가진 정보의 가치를 알고는 있나?
아, 똑같은 맵.
음, 일단 조심해야겠어.
짱나네.
좋았어.
아니, 저, 굿, 아니, 저, 그, 클래식 스킨 가능? 있으신 분.
돈 남는 사람? 좀 도와줄 사람?
나 있음.
뭐, 나도 그것도 스킨 저건데.
여기야.
일단 A 가자.
A? A 가는데 왜 garage?
재장전 중.
중앙에서 적 발견.
Garage 사이퍼. B 오맨인 듯. 연막한 조심.
C C C C C C C
재장전.
C go
연막 투하.
C go C go.
운반.
뭐한데? 스파 들고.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클로브야 스파 들고 어디가?
소바, 날 위한 연기를 찾아주겠어?
A가 A 가자 A 가자 A 가자.
총 없애자 총.
위치 조커.
나는 저 B 입구에서 잘라 먹을게. A가
오케이.
총 발견.
안 가?
소바 recon.
Garage에 사이퍼.
빠져야 할 것 같긴 한데. 야, 죽으면 좀 변수다.
이런 우리 뒤 모름.
앞쪽을 정찰한다.
시야를 훔치겠어. 연막
그 너희들이 빨리 사이트 들어가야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눈을 가려주지. 스파이크 설치.
C T.
여기야.
하수도 하수도 잡았고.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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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바 heaven 소바.
Heaven에 있대.
Heaven 소바.
뒤 하나 있어, 뒤 하나 있어.
하수도. 오 nice.
나이스. 스팅어 먹고.
Last 여기 둘.
어디? 어 C T C T.
씨티, 씨티 오멘, 헤븐은.
내려 내려왔다 내려왔다. Nice. C T C T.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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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육십 육십 육십. 피 육십. 왼쪽 왼쪽.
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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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보여 니 보여. 오케이.
나이스.
오 유인책이네. 유인책 유인규.
이제 우리 쭉 이겨보자고. 알았지?
좋다 좋다 우리 팀. 나만 잘하면 된다.
안 돼.
선물이다.
C 한번 갈래? 내가 garage 들어갈게. 가라 garage.
아, 저 근데, 저 아이언 이 승급전, 아이언 이 승급전.
뭐야 여기 아이언도 있어?
C 아까 네온 있었음.
사이퍼도 있어. Garage 사이퍼.
아, 세팅이다.
세팅이다, 세팅. 빠지자.
돌려 돌려. A로, A로 돌려.
돌리시? 삐고 삐고.
A로 돌려.
A A 오케이. Mid 모름 mid 모름. A 전진 조심.
빼고 마스스. 마스스도 있다. 임버가 돌자. 나 B 쪽으로 갈게.
야, 뒤치기 한 명이 갖고 B 입구에 많아. B 입구에 많아.
함정 발각.
어, 뒤,
슈티. 시티 하나.
나, 나 내가 top으로 갈게, 레이나.
C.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팔, 백팔, 라스트 백팔. 나이스.
잡았다, 유나.
아, 나만 죽였어. 아, 아니네. 같이 죽었네.
재장전 중.
Nice.
아, 트레 됐어 트레 됐어.
시야에서 놓치면 안 돼.
C 세팅인 듯.
어, C는 세팅이니까 가지 말고 그냥 A 뚫는 게 낫겠다.
궁극기 준비 중이야. 좋았어.
사이퍼가 계속 카메라 여기 설치한다.
그건
도와줄 사람.
오케이 오케이.
Garage.
Heaven 모름. 예, 알았어.
그렇게는 안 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아니면은 C T. Heaven heaven 오면. 몸 몸 안 내도 됨. 안 내도 됨. Nice.
오케이, 사, 사이퍼 일 대일.
내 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어.
Good good.
얼른.
아, 이 대일이구나. 사이퍼가 내, 나한테 두 번 이겼지. 오케이, 이 대일.
Z 요청이
위치 좋고
좀 버려줘.
로브가 사주는 것 같긴 한데.
선물이다.
고마워.
Thank you.
좋았어.
A의 세팅이면은 C로 돌려. 하고 있을게. A 가자, A 가자. A가 편해.
재장전 중.
B야, B.
시야를 훔쳐주지.
상대 베이스 소리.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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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빼고 빼고.
여기 사이퍼 사이퍼 C 사이퍼 C 사이퍼 C.
A에서 적 발견. 잘 안 보일 거다.
구독, 구독, 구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건 좀. 아, 피망 맞아가지고. 아.
아쉽다, 아쉽다. 엔티, 엔티.
뭐랄까, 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하하, 아니야. 그래도 총알이 더 빠르지.
위치 조커.
아, 사이퍼, 사이퍼 계속 checking하네.
재장전 중.
일단 C, C 한번 뚫어보자. Garage 밀게 내가.
여길 지킬게. 산 시작이다. 재장전 중.
이거 A 가도 될 듯. C 셋 C 셋. 어 왼쪽 왼쪽.
끝이다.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어이, 나
아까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열받았거든.
왼쪽 왼.
입구.
충전해야 돼. 세 명 처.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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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둘 잡, 내 세 명, 나 세 명 잡았다. 나 세 명 잡았다. 네온 궁이다. 아이가, 궁 빠졌네. 오케이. 시설해도 돼, 시설해도 돼. 시설해. 시설해, 시설. 시설, 시설. 시설, 시설.
어, 설 봐주셈, 설 봐주셈.
날아볼까? 망쳐라.
어, 뒤쪽 조심. 우리 팀 베이스.
B, B에서, B에서 났어. 텔포 소리. Garage 앞에.
여기 하고
Garage, garage, garage.
가야지 가야지.
오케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오케이.
나이스. 야, 오딘 좋았다 이거.
아하.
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데.
야, B에, 아, 그 C에 얼굴 내밀어, 안, 안 내밀어?
재장전 중.
아, 나 가, garage를 내가 그러면 오 퍼센트 잡을게.
어, 웬만하면 안 밀긴 함. 그 여기 여기 나오는 듯.
봐주지 않겠어.
여기 B랑 가라지.
동생아, 널 위해서.
이거 리콘 그냥 빼고 빼고. 왜 먹기? A 네온 먹기. B 연막 B 연막.
처치.
이거 아이 B고 B고.
지역시야 확보. 재장전 중.
시야 차단.
너무 멀어.
선물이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설치.
재장전 중.
옆에 소리, 옆에 소리.
눈먼 장님이로군.
아직 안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근데 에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건
이동 준비 완료.
이제 겁 좀 먹었나 봐. 쿵쾅거리는 심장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지.
선물이다.
아, 드디어, 아, 아이언 일 벗어나나? 아이언 이 가야 되는데.
아, 나 골드 가야 되는데.
큐가 왜 이렇게 높냐?
니 엠엠알이 높은 거야.
오를 때 사십오 점씩 오르던데.
재장전 중.
이도맨.
B 사운드 존나 많이 들려.
가도 될 듯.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여기?
감히 날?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굿 굿 굿.
날 죽이려고들 난리군.
재장전 중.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
님들 티어 어디?
뭐 현티어 아니면
채티.
아, 부캐, 부캐였어?
좋았어.
어.
채티, 채티.
아니 이거 지금 지금 플레이 플레이.
아, 저 지금 사실 플레 승급전. 지금 구 대, 구 대 삼.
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이언이.
사십 점.
조용히 해, 아이언이.
아, 저 채티 플레이.
조용히 해, 아이언이.
채티 플레이.
닥쳐.
확인.
예? 어, 어, 존나 어이없네 진짜.
헤븐. 헤븐 클럽. 아이, 쏘아. 헤븐.
Top heaven heaven.
소바 필, 소바 필, 소바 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Under 어, top 뚫린 것 같은데? Nice. Top이랑 top이랑 저기.
소바 백이십.
아, 둘 다 여기 있다. 둘 다.
시야 차단.
소바 몸 한 대.
제트 공 아이가. 공 아이가. 아이가 공, 공, 공 아이가. 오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다음 판 오딘 좀 쪼주면 안 되나? 오딘 오딘. 뭐.
아, 이러니까 생각났는데 예전에 내가
오빠 스킨 있는데.
쓸 사람?
돈이 필요해.
아니야.
나 온스킨 있는데.
코트 스킨 있는데.
위치 조커.
나 밴디 빼고 다 있어.
나보다 칼스킨 좋은 거 있는 사람.
니 얼굴.
이 칼스킨 뭐임? 칼스킨 뭐임?
프라모디움.
뭐라고요?
니 얼굴.
응?
Nice 레이나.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지하 확보 중.
시야를 훔쳐.
아, shotgunman shotgunman 안에 shotgunman. Garage에 shotgunman 네온. 아, 진짜 네온한테 말리노. Nice. 복수 복수 감사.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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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까지 삼각.
사이트 둘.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예?
내 쓰지 마.
나이스.
지리네.
레이나! 준비됐어.
그래.
이야, 나도 못 쫓아가겠다.
아, 그 내가 니 놀린 거 사과할게.
그래야지.
응, 사과할게.
선물이다.
바로 대가리 박을게. 미안하다. 아, 버스 타노. 아, 재미없게. 좋긴 해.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
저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팔십. 나이스.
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
나이스, 나이스.
전반전 최종 라운드.
녀석들에게 한 방 먹일 마지막 기회야. 전부 사두라고.
자, 십 대 이 가자.
좋았어.
니가 잘하는 거다, 니가.
짤짤날 거다.
아, 괜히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아. 아, 개새끼 이거. 아. Garage 둘 있어, 둘. Garage 둘.
스파이크 운반자가
뒤치, 뒤치 하나, 레이나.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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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공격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베이스도 들어가라.
여기 조심해.
뒤치기.
뒤에 왜 있노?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가워. 선물이다.
왜?
미안해.
예?
한 명 남았.
어, 깜짝이야, 또. 와, 또, 씨. 존나 잘하네.
예전, 우리 집 다 잘하는데.
어, 다 잘하는데? 내 빼고.
공수 교대.
님도 잘함.
아니, 나 못함.
돈이 필요해.
재장전 중.
나 오딘충임.
페빠임, 페빠.
위치 조커. 아직 안 돼.
어, 나 이거 알고리즘 팠는데 지금 편집기가 망했어.
C 하나?
하나는 보냈고.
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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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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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사이트 들어왔다. 어, 뒤치기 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드랍. 스파드랍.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아, 이번 라도 사 킬 야르?
어때, 드론? 날아오를 준비 됐나?
애들 A가 있듯.
선물이다. 누굴 먼저 만날까?
C클. B.
너무 느리잖아.
이거, 레온 오십육, 그, 사이퍼 백오.
연막 투하.
가라지 앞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라지, 라스 가라지.
여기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피, 이, 에, 피, 에, 두 대만.
볼 수 없을
백오, 백오.
왜 마이크,
삼십 초 남았습니다.
죽는 건 재미없어.
나이스.
죽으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이거 오퍼 한 번만 될까?
대장.
아, 될까? 오, 오퍼 들어도 돼요?
예?
어, 어. 들, 들어도 돼, 들어도 돼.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차피 우리가 싫다고 해도 너 들었을 거잖아.
아, 그건 아니죠.
아니야? 그럼 착하네.
어, 듣지 마세요.
네.
<laughs> 잠깐 잠깐.
안 들었음, 안 들었음.
C클.
하나 더 조심. 레이나 있음 레이나.
다음.
끝에.
시갈 것 같아.
눈을 가려주지. 잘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무슨 아니 잘하네 다.
이거나 먹어라.
임버형 유튜브 구독 라이브 중.
저거 봐. 아주 악마같네.
임버형 유튜브 구독. 형님들
돈 남는 사람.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임버형 유튜브 구독 라이브 중.
위치 좋고.
당신들은 방송 탔습니다. 아, 방송이라고 하니까 말 없는 거 봐. 아.
고마워. 봐주지 않겠어.
승승장구 하시잖아.
시클. 어어, 씨 있는데?
근데 A가 타격대 둘임.
오케이. 그럼 입만은 그냥 lurking이네.
뭔데?
야, B 먹혔다.
기분이 별로지? 잘 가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라스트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스파드랍?
재장전 중.
베이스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드론 간다.
베이스 없어. 나이스.
제제야.
예.
수비팀
유튜브 임버형 구독!
수고하셨습니다.
제제야 구독 눌렸습니다, 형님.
어우, 어, 감사합니다. 볼까, 확인. 어, 안 눌렀다. 아, 구라핑. 신고할게요, 씨. 구십. 이십사 점 줬네.